네, 친친포에버님께서 베리즈님 서로한테 해주고 싶은 칭찬 한마디 부탁드려요.
네. 예. 오, 간단 명료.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예, 우리 밤쪼리님께서 쫄병으로서의 그 업무 수행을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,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. 오, 다행입니다. 아.
앞으로도 평생
아, 평생.
쫄병으로서의, 예,
평생이요? 아, 이게 한 달인 줄 알았는데.
일단 평생 쫄병으로서의 업무 수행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네. 네. 아. 알겠습니다.
네, 보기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자, 우리 예준이 형.
예.
우리 수장님으로서 일단 저는 좀 어떻게 보면 되게 그런 약간 수장 그 위치의 권위를 좀 많이 이렇게 표출하실 줄 알았는데 또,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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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그렇지도 않아요, 제가.
예, 그렇지도 않고 그래서 예, 그래서 생각보다 따뜻하게 좀 해주셔서 잘만 지나오면 좀 그만 끝날 것 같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, 예.
말만 그런 거지. 네. 네. 어, 네.
그래서 아무튼 뭐 너무 그렇게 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오케이.
네.
네. 그리고 오늘 밤비가 친친 마지막이잖아요.
맞아요.
네, 마지막 인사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어, 그동안 저의 그 목소리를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어, 제가 잘했는지 모르겠지만, 그래도 저와 했던 그런, 어, 시간들 추억으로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 저는 또 다른 모습으로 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감사했어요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안녕.
안녕!